밀레 트라이플렉스 C3 청소기 리뷰 영상입니다. 손수레처럼 끌고 다니는 끝판왕 청소기, 다른 제품과 비교해 특징을 보여줍니다. 오 위입니다. 밀레 트라이플렉스 무선 청소기 로터스 화이트 플러스 로즈골드. 지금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청소는 기본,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칠십육만 이천삼백 원의 프리미엄 청소 경험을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알레르기 걱정 없이 깨끗함을 밀레 C3 알러지 파워라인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뛰어난 흡입력과 위생적인 청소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밀레 트라이플렉스 무선 청소기 로터스 화이트 플러스 레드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밀레 휴대용 차량용 청소기 초강력 무선 에어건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먼지 청소 걱정 끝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차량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삼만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알레르기 걱정 훌훌 털어낼 절호의 기회. 밀레 C3 알러지 파워라인 청소기로 집안을 더욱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. 강력한 흡입력과 섬세한 필터링으로.